오늘 마지막 경기 많은 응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회전 시작되었습니다.
참여해주실 임원분들 호명하겠습니다.
태클을 공개해보고 있는 김예찬, 스위치를 하고 있는 최익준.
대한레슬링협회 김익환 회장님, 대한레슬링협회 박기학 이사님, 대한레슬링협회 소총위원장 박동학 소총위원장님, 이준진 부위원장님, 장태영 부위원장님,
이병렬 제주 소속의
수여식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도자가 주심을 맡았죠. 탐색전을 하고 있는 두 선수, 중고등학교 마지막 날 마지막 시합이 되겠습니다. 티티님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저를 타이거 진이라고 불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패시브가 주의가 들어가죠. 멋지게 공격을 해서 정말로 레슬링답게 금메달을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패시브 점수는 레슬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격을 해서 잡고 넘기는 것이 레슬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밀어붙이고 있는 김예찬. 자, 저기서 태클 들어가면 됩니다. 1점이죠. 1점을 획득하고 있는 전남 최고의 김예찬 선수 1대0이 되겠습니다. 과감하게 기회가 있을 때 공격을 해야 됩니다. 패시브 점수 1점으로서는 절대로 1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빛나는 금메달이 돼야지 녹슬은 금메달은 소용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허리 잘 잡았죠? 김예찬 허리 태클을 멋지게 성공하고 있는 전남 최고의 김예찬 3대0이 되겠습니다. 보셨죠? 저렇게 허리 태클을 해서 2점을 획득하는 이것이 레슬링이죠. 잡고 넘기는 것이 레슬링이다. 옆굴리기 성공했습니다. 옆굴리기 성공했죠. 아주 멋지게 옆굴리기를 성공해서 5대0 평행선을 완전히 무너뜨렸죠. 또다시 옆굴리기를 성공했습니다. 7대0. 자, 반격을 하고 있는 최익준, 또다시 역습을 하고 있는 김예찬 9대2가 됐죠. 자, 보십시오. 점수가 나니까 이렇게 많은 점수가 나지 않습니까? 두 선수한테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패를 떠나서 멋지지 않습니까?
정말 마지막 경기, 하이라이트 경기를 이렇게 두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패를 떠나서 이 두 선수는 정말로 오늘 하루 동안 수고도 많았고, 그리고 금메달과 은메달을 가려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9대2, 1회전 8초가 남았죠.
고초고등학교 중학교 선생님 진행석에 와주십시오.
자, 30초 동안 지도자들한테 작전 지시를 받고 나오겠습니다. 아주 오늘 마지막 경기 멋지게 두 선수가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마지막 3분 동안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선수들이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서 아시아를, 세계를, 올림픽을 제패할 때까지 여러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43회 회장기 전국 레슬링대회 및 제35회 회장기 전국중학교 레슬링대회, 멋지게 멋지게 우리 중고등학교 선수들이 결승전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중학교 지도 선생님께서는 진행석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남 최익준 고등학교 지도 선생님께서는 진행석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회전 시작했죠. 급한 것은 홍코너 최익준. 자, 들어가고 있죠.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너기기를 쓰느냐. 그렇습니다. 자, 저기서 takedown을 시키면 2점. 자, 막기 기술입니다. 막기 기술. 막기 기술 성공하고 있는 최익준입니다. 방금 보신 기술이 막기 기술이죠. 2점을 획득해서 9대4. 자, 또 반격을 하고 있는 김예찬. 잭나이프 기술이죠. 아, 엎치락 뒤치락 정말로 멋진 레슬링이죠. 10대4가 되겠습니다. 안목을 끌어당기고 있는 김예찬. 자, 지금은 상대 팔을 잡고 매넘기기 기술을 쓰고 있죠. 최익준 선수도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까? 아주 멋집니다. 멋집니다. 성패를 떠나서 저렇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레슬링은 영원히 빛이 날 것입니다.
아, 단체 시상식 수여
김예찬 선수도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야 훌륭한 선수로 성장합니다.
여자 고등부 고척중학교 단체 우승 최우선상 청량중학교 황지희 선수 단체 시상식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여기서 뒤로 물러나면 대전 최고의 최익준 선수가 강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준우승 고척중학교 이영종 선생님 단체전 시상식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자 중등부 3위 김인중학교, 2위 동산중학교, 1위 학산중학교.
또다시 태클을 들어가 보고 있는 최익준.
최우수 지도자상 학산중학교 차영진 선생님. 남자 고등부 자유형 3위 충북체육고등학교, 2위 금산고등학교, 1위 전남체육고등학교.
이 경기로서 중고등학교 선수는 오늘 모두 끝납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두 선수의 경기에 모든 관중들, 모든 지도자들이 집중하고 있는 최익준 선수와 김예찬 선수. 시간은 흘러 흘러 20초가 남았죠.
최우선상 온리원 레슬링 주성호 선수 단체 시상식 최우선상 수여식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발목 태클을 공개해보고 있는 최익준. <laughs> 막기 기술을 한번 당했죠. 김예찬 선수가 빨리 손을 빼는 거 보셨죠? 이렇게 되면은 79kg 고등부 자유형 금메달은 전남 최고 김예찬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두 선수 다 정말 금메달과 은메달을 차지할 충분한 가치가 있는 선수들이죠. 아주 두 선수 멋진 경기, 마지막 경기를 시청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은